변경섭 개인전이 Memory and Hope, 기억하며 바라며라는 주제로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제주에 이어서 광주 시립미술관 금남로 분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시립미술관 그 분관에서 하고 있는 이 전시는요, 작년에 제주도 돌문화공원에서 했던 전시의 연장 전시고요. 제목이 기억과 희망 아니면 Memory and Hope인데요. 그 저희 삶의 그 기억들 안에 우리가 항상 희망을 갖고 살아왔던 거니까 그런 의미로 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홍익대학교에서 회화를 전공하고 그림에 대한 열정으로 여유만만하던 변경섭 작가는 어느 날 갑자기 미국으로 떠납니다. 그러나 만만치 않은 미국 유학생활, 학비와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난생 처음 바느질에 전념하게 되었는데 고통스러울 정도로 단순하면서도 칼날처럼 정직한 현실의 노동은 작가에게 젊은 날의 치기와 오만함이 만든 관념의 비현실성을 반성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요. 제가 이렇게 저 천처럼 보이는 저 부분이 뭐 어떻게 한 거냐고 많이 질문을 하시거든요. 근데 잘 보면 그게 붓으로 세필로 한 땀 한 땀 제가 이제 찍어가는 과정인데요. 그게 모이니까 천처럼 보이기도 해요. 하는데 제가 저 바느질 땀 같은 그 점을 찍게 되는 그 모티브는 제가 옛날에 그 미국에 저희 그 유학 갔을 때 맨 먼저 했던 일이 바느질이었거든요. 그 옷을 만들어서 이제 그 납품하는 그런 일이었는데, 쉽게 말하면 구로공단에 그 이제 옷 만드는 공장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의 작품에 촘촘히 자리하고 있는 무한한 점들은 고난과 좌절을 겪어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느꼈을 법한 마음, 단 한 땀이라도 성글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다짐, 닥쳐온 고통을 어설프게 피하지 말자는 결단, 그리고 이 어려운 시간에도 어떤 의미가 있으리라는 희망과 기도를 담았다고 말합니다.
그 막 저희 엉켜있는 삶의 실타래를 뭐로 풀을까 그랬는데 그 유학 시절에 처음 했던 그 바느질, 그것이 이제 실타래를 푸는 이제 그 단초가 됐죠. 그래서 그 바느질 땀으로 어, 내 얘기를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래서 바느질 땀으로 제가 작업을 하기 시작했고요. 근데 그 안에 뭐 이렇게 사람 이미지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도 사람 이미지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제목이 미세스 정을 위하여예요. 저 자신을 위한 이야기부터 시작한 거였어요. 이게 미세스 정을 위하여.
거대 담론의 그늘에 가리고 요란스런 시장 노름에 빠져 우리가 삶의 진정한 근간을 놓치고 있을 때 변 작가는 이렇게 차분하고 꼼꼼하게 일상의 순간들을 의미화하고 기도하듯 자기의 얘기를 작품으로 수가시켜 우리들 앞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시장 현장에서 임낙관 티비였습니다.